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강변교회 성도 여러분. 예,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 이목사의 책 이야기, 오늘의 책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좀 자주자주 책도 올려드려야 되고, 또 실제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도 여러 권이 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자주 못 올려드려서 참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이 책을 소개하는 이 일이 꼭 제 개인적으로도 참 소중합니다. 참 하고 싶은데 자주 못해서 참 많이 아쉽네요. 예, 오늘 여러분에게 책을 또 한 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요, 전도에 대한 책입니다. 두려움 없는 복음 전도, 두려움 없는 복음 전도라는 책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도하십니까? 어떠십니까? 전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명령이죠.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전도 어떠세요? 전도 잘 되십니까? 저도 사실은 잘 전도를 못합니다. 전도의 기회도 많이 없고 또 전도를 열심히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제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에 어떤 어려움들이 사실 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장애물이 있죠. 첫 번째는 우리 안에 있는 어려움인데요. 두려움과 무지가 전도를 좀 못하게 합니다. 무엇을 말해야 할지 우리가 모를 때가 있어요. 곧 우리 자신이 복음에 대한 이해가 정확하지 않거나 확실하지 않을 때에 우리가 전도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혹은 그것만이 아니라 이제 두려움이 우리 전도의 발목을 잡을 때가 있죠. 우리가 전도했을 때 거절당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거절의 두려움, 혹은 복음을 전했을 때 관계가 깨어질까, 혹은 나에 대한 인식이나 평가가 나빠지지 않을까, 혹은 복음과 기독교에 대한 비난을 받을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두려움들이 우리의 이 복음 전도를 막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 이제 요즘 같은 때는 이 복음 전도가 참 어렵습니다. 이 코로나19 시대를 지나면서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인식이 매우 나빠졌습니다. 매우 나빠졌고, 어떤 통계를 보면 기독교인들은 피해야 할 사람, 멀리하고 싶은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이미지를 불신자들이 많이 갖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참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많이 어렵죠. 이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복음으로 사는 어떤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음이 어떻게 보면 이 전도의 가장 큰 장애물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내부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무지가 전도의 장애물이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밖에서 우리의 전도를 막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신앙생활, 종교생활은 지극히 사적인 영역이므로 다른 사람이 개입하거나 간섭할 일이 아니다라는 그런 문화, 어떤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전도를 또 막게 돼요. 내가 알아서 하겠다. 내가 판단할 영역이다. 당신이 내 전도에, 아니 내 종교생활에 이렇게 끼어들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문화들이 많이 퍼져 있죠. 그 외에도 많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복음을 정확히 모르거나 복음의 능력과 유익을 누리지 못하거나 복음으로 살지 못할 때, 아까 말씀드렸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복음의 열매를 맺지 못할 때에 복음 전하는 일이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의 어떤 처신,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서 복음이 먼저 증거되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행동이 복음에 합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의 말로 하는 복음 전도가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불어서 나도 복음을 확신하지 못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믿으라고 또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회 문화적 환경은 전도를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죠. 기독교 신앙을 조롱하고 싫어하고 미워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고요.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이 참 많이 어려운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이 책이 우리에게 참 많은 도움을 줍니다. 작은 책이지만 이러한 질문들 그리고 현실에 큰 도움을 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책은요, 먼저 복음을 먼저 확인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내용을 확인해줘요. 그래서 참 좋아요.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우리가 무엇을 전해야 하는지, 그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요. 더하여서 그 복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은 무엇인지, 이 두 가지가 먼저 제시돼요. 그래서 이 전도가요, 이 책은 읽다 보면은 어떤 전도가 어떤 짐이나 부담, 어떤 의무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기쁨과 아름다움을 내 이웃과 나누는 일로 전도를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이건 참 아주 중요한 차이입니다. 그저 어떤 복음의 방법들을 외워서 사람들에게 전하거나 선물로 교회로 이제 이끌어오는 거죠. 그런 차원으로서 말하지 않고요. 내가 먼저 복음을 누리고 복음의 은혜를 알고 또 그 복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이게 너무 좋으니까요. 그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주변 사람들과 그 복음의 삶을 나누는 그런 방향으로 이 복음 전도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전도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최근에 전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복음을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저한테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때 저는 요즘에 이 책을 소개해 드립니다.
두려움 없는 복음 전도. 먼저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복음을 붙드신 이후에 그 복음을 옆에 사람들과 함께 나누십시오. 그게 복음이죠. 그게 복음 전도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책도요, 중간중간에 많이 읽고 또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두려움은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복음 전도의 출발 지점을 아주 좋다라는 그런 두려움에 대한 이해와 설명으로부터 시작이 되고요. 또 가장 좋은 거는 이 복음 전도를 1대1 대화로 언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19페이지에 보시면 나오는데요. 그리스도인의 복음 전도의 열쇠는 1대1 대화다. 그러니까 어떤 군중적인 어떤 물건을 통한 것이 아니라 1대1로 사람과 사람과 인격적인 만남을 통하여서 삶을 나누는 그런 방식으로 전도를 시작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1대1로 복음을 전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삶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쭉 이야기합니다. 이 책은요, 이제 몇 부분만을 이제 뽑아서 읽고 하기보다는 옆에 두고서 가끔 또 종종 한 번씩 읽어야 될, 자주 읽어야 될 책입니다. 복음 전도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유익한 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도의 열정을 다시 깨우고 싶으시다면 깨워야죠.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옆에 두시고 자주 읽으시면서 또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함께 전하시면 좋겠습니다. 두려움 없는 복음 전도, 존 레녹스라는 분이 쓰였고요. 생명의 말씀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작고 얇은 책이에요. 가까이 두고 편히 읽으실 수 있는 책입니다. 복음 전도, 여러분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복음을 받는 분은 구원받아 좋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여 좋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또 복음 전도의 새로운 유익이 있으시면 좋겠네요. 두려움 없는 복음 전도 통해서 정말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책 꼭 추천해드립니다. 두려움 없는 복음 전도. 예, 오늘 이목사의 책 이야기는 이 책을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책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